차는 진입이 가능하고요. 이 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가 배전판, 저기가 또 문이 또 하나 있어요. 저 문은 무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천정은 이 정도입니다. 좀 들어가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배수 빠지는 게 있고, 여기가 수도예요. 수도. 여기 이렇게 수도가 있고, 예, 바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창문은 위로는 없어요. 위로는 없고, 요 벽은 작업이 가능합니다. 다시 맞은편에서 찍어드리겠습니다.